담대함이라고 하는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 안에 살았던 우리 성도들, 특별히 우리 초대 교회의 우리 성도들의 삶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참 가혹한 삶을 살았습니다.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그 거대한 제국의 그 박해, 그 압력, 그 가운데서 참 생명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며 살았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요? 믿음으로 버티고 버티고 그렇게 인내하면서 살아가지만 참 지칠 대로 지치고 힘들고 사회적으로 고립되고 일상적인 그런 삶을 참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삶에 놓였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참 얼마나 큰 고통이 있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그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그냥 공개적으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내가 그를 더 이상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공개적으로 내 믿음을 포기하는, 차라리 그게 낫겠다 싶을 만한 그런 유혹을 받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참 박해를 견디면서 열정을 품고 그렇게 믿음의 길을 가던 그런 신자들, 성도들, 그들이 현실 가운데 겪는 숱한 박해와 고난과 그 어려움을 끝까지 잘 이겨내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여기서 내려놓지 말라고, 이 믿음의 길을 완주하라고 그렇게 독려하고 경고하며 때로는 이 믿음의 길을 가게 하려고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그 믿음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또 하나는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그냥 한때 믿다가 끝나는 믿음이 아니고 이건 끝까지 지속되는 믿음이라는 점입니다. 항상 언제나 끝까지 계속되는 그 믿음, 이것을 가져야 한다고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35절 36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너희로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 말씀이 바로 너희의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가라 그 말입니다. 한때 믿음이 아니라, 한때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이 믿음의 삶을 지속적으로 잘 해나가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이렇게 담대함을 잃지 않고 우리가 지속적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내가 주 안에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이 분명한 확신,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질문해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내가 주 안에 있다, 내가 그 사실을 어떻게 아는가 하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할 때, 우리가 참된 믿음 안에 살아가고 있다고 할 때는 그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있다고 말씀하죠. 야고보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바로 믿음으로 인한 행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행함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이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믿음 때문에 우리에게는 필연적으로 따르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다름 아니라 믿음의 지속성이죠. 믿음의 지속성. 행함이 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다. 이것은 바로 믿음이 계속되고 있다는 증거라는 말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음을 통해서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게 되면 우리 안에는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믿음의 삶이고요. 이 믿음의 삶은 영원한 삶이고요. 이 믿음은 끝까지 유지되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죠. 우리가 스스로 얻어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기에 이 믿음은 우리 안에서 끝까지 유지되는 거죠. 자, 그런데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끝까지 견뎌야 한다고 왜 독려하고 있을까요? 이 믿음이 우리 안에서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믿음 때문에 우리는 결국 견뎌낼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하게 정해져 있는 결말인데도 불구하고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믿음 안에 살아가라고 계속해서 독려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버티라, 끝까지 인내하라. 왜 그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존하시고 지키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독려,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때로는 경고하십니다. 끝까지 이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말고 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북돋아 주시고요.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해주시고요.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삶을 보존해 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의 격려를 받는 거예요. 끊임없이 말씀을 또 우리가 들으면서 때로 우리가 그 믿음의 길에서 좀 벗어나고 싶은 혹은 좀 내려놓고 싶은 그런 치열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아, 그렇지. 이건 우리가 중간에 포기하거나 내려놓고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루실 텐데 내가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며 승리해야지 라는 이런 경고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 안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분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주권적으로 붙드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빌립보서 2장 12절 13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결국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분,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하늘의 유업에 대한 소망을 우리 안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 소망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힘써 살아갑니다. 그 모든 우리의 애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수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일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지속적으로 격려하십니다. 경고하십니다. 그분에 대한 믿음을 북돋아 주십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라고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인생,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라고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 독려하시고 경고하시는 거죠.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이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이 거대한 이 세상의 권력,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고 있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만왕의 왕이라 그렇게 부르는 것, 당시 로마의 법에 따르면 이건 불법적인 일입니다. 그야말로 복음은 불법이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불법으로 간주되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 바로 이런 관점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 때문에 이 세상 권력, 세속 권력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을 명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던 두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하죠. 그 사람은 다름 아닌 모세의 부모입니다. 아므람과 요게벳이죠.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가 모세지요. 이 부모는 이 모세가 태어났을 때 이 아들은 참 아름다운 아들이다. 이 아들은 참 비범한 아들이다. 하나님이 주신 귀한 아들이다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당시 이 2살 미만의 남자아이는 다 죽이라는 그런 명령이 내려졌죠. 그런데 이 명령을 누구도 사실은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 이 로마 황제의 명령, 이것은 거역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닙니다. 누구라도 이 명령은 다 이행해야 했었죠. 그렇지 않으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부모는요, 아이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그 섭리를 그들은 믿음으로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이 세속 권력자의 이 부당한 명령, 이것을 담대하게 거부하고 죽는 줄 알았어요. 걸리면 그냥 죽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으로 그들은 모세를 석 달 동안 숨깁니다. 그리고 바구니 안에 뉘어서 강가 갈대 사이에 두지요. 그때 바로의 딸이 나와서 이 모세를 발견하고 이 모세를 자기의 아들로 입양합니다. 창세기의 기록을 보면, 말씀을 보면 이 모세의 부모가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다. 라고 그들의 이 행동, 이 믿음의 행동의 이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은 거죠. 이것이 바로 믿음의 담대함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의 담대함은 오늘 우리가 시민 불복종이다 라고 표현되는 이 논쟁적인 중요한 쟁점과 연결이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세속 권력에 대한 권위, 국가의 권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복종할 것인가, 여기에 몇 가지 제한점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복종할 것을 명령할 때 우리가 저항할 수 있는 근거, 거기에 복종하지 않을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첫째는 복종이 부도덕성을 이야기할 경우, 부도덕적인 명령을 우리에게 할 때 우리는 저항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 산파들, 그렇죠? 기억하시죠? 다 죽여라. 바로의 명령. 그런데 이 여인들은 거절했어요. 왜요? 생명을 죽이는 것은 이건 대단히 부도덕적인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날도 많은 그리스도인들, 의사들이 특별히 이 낙태에 반대하는 이런 운동을 벌이기도 합니다. 따를 수 없는 거죠. 생명을 죽이라는 이 명령에 복종할 수 없는 거죠. 두 번째는 이 복종이 권력을 남용하는 경우, 권력을 남용하는 경우도 복종할 수 없어요. 다윗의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밧세바, 이 여인을 취하기 위해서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이지 않습니까? 최전방에 내보내서. 다윗이 자기 손으로 직접 죽인 건 아니지만 다윗이 죽인 거거든요. 살인이죠. 이 일에 대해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을 꾸짖습니다. 선지자라고 해서 언제든지 왕에게 나아가서 좋은 말만 하는 게 아니죠. 쓴 말, 책망하는 말, 이게 선지자의 책무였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도요, 절대 권력자인 왕 앞에서는 그냥 막 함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 나단 선지자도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간 거예요. 다윗이 정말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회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가 감히 아무도 모르는 일인데 나단 선지자가 제거되면 또 그 일은 감추어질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죠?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이런 불법적인 일에 대해서, 이 큰 죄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나아가서 직언했어요. 세 번째는 우상숭배를 종용하는 명령을 내릴 때 우리는 복종할 수 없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 절하지 않았어요. 우상에게 절할 수 없었어요. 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지 않느냐. 많은 신을 섬기면 섬길수록 좋지 않는가? 다원주의죠. 종교다원주의. 오늘날에도 이런 종교다원주의의 형식으로 소위 예배라는 이름을 걸고 거기에 참여하는 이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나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들은 그럴 수 없었어요. 우상 앞에 그들은 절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또 우리에게 복종하라는 그 명령이 복음에 대해서 침묵하라고 할 때, 그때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이 세상에는요, 이런 요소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참 이 믿음을 지키며 살 것인가? 그냥 나 개인적인, 그냥 숨어서 조용하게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두신 게 아니거든요. 존 스토트라고 하는 목회자이자 신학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국가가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명령하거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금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의 명확한 의무는 복종이 아니라 저항이다. 하나님께 복종하기 위해 국가에 저항하는 것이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이 땅 가운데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이런 고백했지요. 사도행전 5장에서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것이 우리의 원칙입니다. 국가가, 세속 권력이 하나님의 말씀과 상충되는 것을 우리에게 명할 때 우리는 저항하고 항의하고 불복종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의 부모가 생명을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믿음으로 모세를 살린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권세 위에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은 권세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어떤 강력한 인간의 권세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성령께서는 우리가 결과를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저항할 수 있는 필요한 용기, 담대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5년 한 해 여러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은 과거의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을 위한 믿음입니다. 확신 가운데 인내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시면서 간절히 열망하시면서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이 믿음 안에 서기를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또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현실 가운데 우리가 겪는 고난과 때로는 박해, 그러나 그 가운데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2025년 한 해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그분의 은혜 역사를 풍성히 경험하시면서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끝까지 견디게 하시고 인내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사업의 현장 가운데 인내하며 믿음으로 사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며 또 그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넉넉히 이길 용기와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에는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